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우리나라 일 세대 피아니스트인 이경숙 연세대 명예교수가 울산 강남초등학교에서 특별한 연주회를 열었습니다. 방어진 초등학교가 전국 학교 스포츠클럽 스포츠 스태킹 대회에서 남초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탄소중립 시범학교로 지정된 명촌초등학교가 탄소중립 실천 성과 나눔회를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십이월 울산교육 현장에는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울산 강남초등학교의 한 저명한 피아니스트가 방문해 연주회를 열었습니다. 우리나라 일 세대 피아니스트인 이경숙 연세대 명예교수인데요. 강남초등학교 교가를 작곡한 사람이 바로 이 교수의 어머니인 성악가 박용녀 씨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 특별하고 따뜻한 연주회가 됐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김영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피아노 건반 위로 아름다운 선율이 흐릅니다. 손가락 끝에서 바흐의 인벤션과 모차르트의 터키 행진곡, 쇼팽의 즉흑 환상곡이 차례로 연주됩니다. 한국 음악사의 거장, 연세대 명예교수인 이경숙 피아니스트가 울산 강남초등학교에서 연주회를 가졌습니다. 이경숙 교수는 강남초등학교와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이 학교 교가 작곡가가 모친인 성악가 박용녀 씨입니다. 서울에서 그랜드 피아노를 직접 가져와 연주하는 등 이번 연주회에 각별한 애정을 보였습니다.
팔십 년 전쯤에 이 강남 초등학교 교가를 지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그래서 많이 감동을 받아서 눈물이 다 날 뻔했습니다. <laughs>
피아노 거장으로부터 직접 레슨을 받는 마스터 클래스도 진행됐습니다. 피아니스트가 꿈인 학생들은 이 교수의 짧은 지도에도 금세 실력이 늘었습니다.
교수님이 한마디밖에 안 하셨는데 제가, 제가 피아노 치는 모습이 그렇게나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알고 정말 대단한 분이다, 분이시라는 걸 느꼈습니다.
학생들은 특별한 연주회를 마련해준 이 교수에게 손편지와 손수 만든 꽃다발을 전달했고 교가 합창으로 화답했습니다. 이 교수의 특별한 연주회는 학생들에게 잊지 못할 소중한 경험과 추억이 됐습니다. 울산교육뉴스 김용환입니다.
울산 동구 방어진 초등학교가 지난 삼 일 밀양에서 열린 이천십이 전국학교 스포츠클럽 밀양교육장배 스포츠 스태킹 대회에서 남자 초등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스포츠 스태킹은 컵을 다양한 방법으로 쌓고 내리면서 기술과 스피드를 겨루는 종목입니다. 백상욱 학생은 지도 선생님과 팀원들 덕분에 우승을 할 수 있었다며 내년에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탄소중립 시범학교로 지정된 명촌초등학교가 지난 일 일 학부모와 지역 주민들을 초청해 탄소중립 실천 성과 나눔회를 개최했습니다. 명촌초는 올 한 해 동안 탄소중립을 주제로 다양한 탐구와 실천 활동을 펼쳤습니다. 성과 나눔회에서는 탄소중립 프로젝트 결과물 전시와 탐구 발표회 등이 진행됐고 자전거 발전기와 브이알, 천연 삼배 수세미 만들기 등 다양한 친환경 체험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인 울산 애니원 고등학교가 서울과 부산 지역 문화 콘텐츠 관련 업체 대표를 초청해 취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투니모션 조규석 대표는 포트폴리오 작성 방법과 문화 콘텐츠 산업의 비전에 대해서 특강을 했습니다. 울산 애니원 고등학교는 작화실을 산학협력실로 리모델링했고 세미나실과 모둠 활동실, 개인 창작 공간을 조성하는 등 학생들의 실력과 재능 향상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강북교육지원청은 지난 육 일 사회복지법인 기아대책, 희망밥상, 반찬지원과 연계해 교육복지안전망센터 대상 아동 아흔 명에게 따뜻한 밥상을 전달했습니다. 기아대책에서 국과 밑반찬, 간식을 지원했고 강북교육복지안전망센터가 김장김치와 제철과일을 지원했습니다. 강남교육지원청은 지난 육 일 백합초등학교에서 아람코 코리아와 어린이 교통안전 강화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아람코 코리아는 지난해부터 울산 지역 스쿨존 내에 스피드 디스플레이 백 곳과 옐로카펫 백이십삼 곳 설치를 지원했습니다. 동부도서관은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지난 삼 일부터 십일 일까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나만의 크리스마스 장식 만들기 강좌를 운영했습니다. 강좌는 크리스마스가 주제인 그림책을 읽은 뒤 크리스마스 소품을 만들어보는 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울산 교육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울산 교육뉴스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